36번부터 하면 됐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36번 봅시다. 첫째 항이 마이너스 20보다 큰 거나 같은 음의 정수래요. 음수. 아, 다음 조건을 줬을 때 A1 합을 구하라. 점화식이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A5가 됐을 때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는데 뭐 일단은 잘 모르겠으니까 A는 1, 2, 아, N에다가 1, 2, 3, 4, 5까지 적고 A, N을 이렇게 표시해 줍시다. 아, 그리고 감이 잘 안 잡힐 때는 과감하게 문자를 줘야 되니까 여기를 P라고 둘까요? 음, P는 마이너스 20 이상이고 0보다 작다. 일단 음수니까 첫 번째 여기 타고 가야죠. P제곱. P제곱 됐으니까 무조건 양수죠. 이렇게 가야겠지? 2분의 P제곱 빼기 4로 적을까? 위에다가. 되죠? 그럴까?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 분류를 해줘야 돼요. 얘가 또 양수일 수도 있죠. 그러면 2로 나누고 2 빼서 4분의 P제곱 빼기 4 빼기 8이죠. 아, 2죠. 그 다음에 얘가 음수면 제곱하니까 4분의 P제곱 빼기 4의 제곱. 오른쪽 옆에다 지우고. 그러면 얘도 두 가지 케이스가 있죠. 일단은 4분의 P제곱 마이너스의 8이니까 12로 바꿔줄까? 돼요? 그 다음에 얘를 해주면 절반 내서 양수일 수도 있으니까 8분의 P제곱 빼기 12 빼기 4일 수도 있, 아이, 4라니 2일 수도 있죠? 얘가 음수면 4분의 P제곱 마이너스 12의 제곱일 수도 있죠? 그러면 무조건 양수니까 8분의 P제곱 빼기 4의 제곱 빼기 2죠? 그러면 요놈들이 처음으로 음의, 아니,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돼야 되잖아. 근데 얘의 경우는 여기서 제곱한 거랑 똑같죠? 얘랑 제곱한 거 똑같지. 얘가 음이 아닌 정수라면은 얘도 음이 아닌 정수겠죠? 얘는 아웃이에요. 얘는 일 수가 없어. 그러면 얘 8분의 p제곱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얘가 음이 아닌 정수면은 얘는 아니, 정수가 아닌 유리수면은 얘는 정수여야 되는 거잖아. T제곱 마이너스 4는 정수여야 되잖아. 분의 4가. 그럼 얘를 뭔지 잘 모르니까 이 녀석을 4의 배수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해도 될까? 4알파라고? 되죠? T제곱 마이너스 4가 알파라고 둬도 되겠죠? 그러면 알파가 1이라면 t제곱 마이너스 4가 4죠? 응? 알파가 1이면 안, 잠시만요. 알파가 3이어야 된다. 알파가 1일 때는 4죠? 그럼 P 존재하지 않잖아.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그냥 P제곱 플러스 4알파 플러스 아니, P제곱이 4알파 플러스 4이고 P는 마이너스 루트에 4알파 플러스 4, 알파 양수예요. 이렇게 4의 배수로 준 거니까 얘 어차피 양수니까 P는 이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알파에 1 넣으면 안 되죠? 2 넣어도 안 되죠? 3 넣으면은 16으로서 P는 마이너스 4, 알파가 3일 때 P는 마이너스 4. 그러니까 루트에 얘가 8 루트에 12 루트에 16 이렇게 따져다 커질 것처럼 보이죠? 마이너스에. 그럼 4의 배수식 커지겠죠? T도. 그죠? 잘 안 되나? 좀 더 커지면 마이너스 루트에 20 되고 마이너스 루트에 24 되고 따져다 커지다 보면 마이너스 루트에 64 되지 않을까? 여기다가 알파에다가 얼마냐? 15 되면 되나? 알파가 15면 P는 마이너스 8. 되세요? 되니? 되니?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P는 마이너스 12, P는 마이너스 16, P는 마이너스 20까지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경우로 갑시다. 이 경우.
화장실 갔다 와. 나 지금 이거 화장실 갔다 오렴. 편집 좀 해야겠다. 이거 지금 찍고 있었어. 편집해야 된다, 예. <laughs> 편집. 갔다 오렴, 화장실. 왜 그래? 에, 이거 그대로 내보내줄까? 너가 말한 것들 다? 아니죠. 편집해야 돼. <laughs> 갔다 와. 이제 이것도 봐야 되잖아? 야, 4분의 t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 양수, 정수야 되니까 4, R, 4 베타로 둡시다, 이번에. 아까 L8 했으니까. 그럼 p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 16의 베타죠? 그리고 p제곱 마이너스 4에는 4루트 베타가 되고 p제곱은 4 플러스 4루트 베타가 되잖아. 벌써부터 약간 띠껍기는 해. 일단 이거 먼저 둡시다. 여기서 여기다가 집어. 4루트 베타분의 베타 마이너스 4 오버 2. 다 음수일 수가 있나? 베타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것만 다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60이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20, 이렇게 마이너스 20이죠? 마이너스 20이 3가 있어. 마이너스 60 나온다. 37번 봅시다. 이거는 숫자도 적고 뭐 딱히 뭐 좋은 방법도 없으니까 그냥 A4는 A3 마이너스 3, A3은 A2 플러스 2, A2는 A1 빼기 1을 하고 다 더해주자. 다 더해주면 싹 싹 싹 n 1이니까 사라지고 해서 A4는 마이너스 1. 38번. 음, 이거는 약간 예시를 보면 미안. 2보다 클 때, 턴을 갔을 때는 짝수항이 등차 수열이다. 알려주고 있고, 이거는 뭐 딱히 큰 의미가 없는 건 아닌데 그냥 뭐 옆에 얘랑 얘 있을 때 바로 옆 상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A11로 짝수항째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A12는 A의 11 플러스 1이니까 얘를 A8 플러스 A의 12 마이너스 1은 31로 해서 A8 플러스 A12가 32로 적어줍시다. 그리고 짝수항끼리는 세 칸 30 떨어지면 등차 수열이니까 A2 플러스 몇 칸이야? 2, 4, 4칸 그래서 플러스 9에다가 얘는 A2 플러스 15? 줄 수가 있죠. 그러면 2A2 플러스 24가 32고 A2는 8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1 집어넣어서 A2는 A1 플러스 1이니까 어잉? A2가 8이죠. A2는 4. 그래서 얘는 3. 정답 1번. 39번. 이건 사실 노가다에 가까웠지만 그래도 내가 알려준 대로 위에 표를 적어줍시다. 1. 1일 때 생각해야 될 게 역추적하는 건데 4에서 모였어야 A4가 모였어야 A5가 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마이너스 1 아니면 2로 올 수가 있죠. 그리고 2로 오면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잖아. 음수에서 2로 오는 건 불가능해요. 아무리 봐도. 그지? 불가능하지? 그럼 여기 3, 4, 5를 적어주고 마이너스 1로 갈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3에서 올 수 있죠. 여기서 오면은 0에서 올 수 있죠. 됐어? 마이너스 3은 또 양수에서 오는 건 불가능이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적어주고 0은 또 어디서 올 수 있어? 마이너스 2 또는 1에서 올 수 있죠. 그리고 1은 오우 공간이.
뭐 해야 되는데 아무튼 1은 또 어디서 올 수 있어요? 마이너스 1에서도 올 수 있죠? 그리고 2에서도 올 수 있죠? 또 마이너스 2는 어디서 와야 돼? 마이너스 4에서 와야겠죠? 그래서 A1의 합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2, 마이너스 1, 5 해서 2개 날려버리고. 엥? 뭐 이상한데? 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이죠? 미안. 아, 7, 아, 4, 아, 1, 2, 5, 8 더해주면은 아, 7, 아, 4, 아, 1, 2, 5 날리고 두 개 빼서 마이너스 5. 40번 <clears throat> 봅시다. 40번을 할 때 기억에 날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런 점화식이 있을 때 n, an의 자취를 생각해봐라라고 했었던 거 기억이 혹시 날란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해봅시다. 숫자는 자연수라니까 저 위에서 내려올 거야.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0보다 작아지겠죠? 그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할 건데 이 정도 폭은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이런 이미지만 갖고 있으면 된다는 거야. 그리고 나조건의 발문이 살짝 조금 음, 애매한데 살짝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K에다가 4를 넣어봐요. AN 플러스 4는 AN이죠. 그래서 네 칸마다 똑같은 게 반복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어? 혹시 5도 넣을 수 있을까? 6도 넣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A2는 A6은 A7은 A8이 되거든. 근데 이를 만족시키려면 수열이 3밖에 안 되는데 그건 답이 아니거든.
그래서 다음에 되낼 수 있는 건 K는 8이지만, 네, 8이에요. 4의 배수로 돼야 되는데 약간 문제의 오해 소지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이해하고 갑시다. K가 4일 때 그리고 30 빼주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첫 번째 경우는 A1이 3의 배수일 때 이렇게 표현해 줄 거예요. 두 번째는 A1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일 때 이런 식으로. 세 번째는 A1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일 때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3으로 빼기 때문에. 그래서 0이 되는 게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비교해 줄 거예요. 이게 잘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물어보세요. 제가 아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그럼 3K로 시작을 하면은 첫 번째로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저 위에서 내려오다가 언젠간 3이 되잖아. 그 다음에 0 되죠. 0, 0, 0, 0, 0, 0, 0. 음. <laughs> 안 됩니다. 어떻게 해도 안 돼요. N이 굳이 이 4가 아니어도 될 수 있잖아. 여기가 A1이라 치면은 A2부터 되면은 K는 그냥 1이죠. 말이 안 되는 케이스. 절대 안 되고. 이 경우에서 보면 따다다 오다가 4, 1, 마이너스 2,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1이죠. 오, 100칸 뒤에 똑같은 게 나오네. 오, 그럼 얘가 A1일 수도 있고요. 그럼 여기 뒤에 똑같이 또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2. 얘가 A1일 수도 있죠. 주황표 표시합시다. A1일 수 있는 거. 얘랑 얘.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떠다다 보다가 언젠간 2가 되겠죠? 그전엔 5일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1, 2, 5, 마이너스 1. 그리고 얘가 A1일 수도 있죠? A2랑 A2랑 A6랑 똑같아. 돼버리는 거. 또 얘도 A1일 수도 있죠? A2, A, A, 마이너스 2 아니나? 마이너스 2 아니야? 미안. A2, A6 이런 식으로. 그래서 될 수 있는 것들은 4, 1, 2, 5 다 더해서 12가 되겠어요.